네, 안녕하세요. 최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을 떠나서 대전으로 왔습니다. 제가 서울 강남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라운지를 가지고 있다고 제가 한번 자랑을 한 적이 있잖아요. 현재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보험 대리점들 중에서 가장 좋은 상담 라운지라고 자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상담 라운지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꾸며놨고요. 그런데 대전 그리고 천안에 저 못지않게 멋진 사무실을 가지고 또 보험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부 대표님과 저희 지사장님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 사무실과 우리 대표님들을 제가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리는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이 사무실은요, 대전에 있는 TJB 방송국이 있어요. 방송국 건물의 11층과 12층을 쓰고 있거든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무래도 우리 영업조직이다 보니까 숫자 자랑을 한번 해야 되니까 우리 100만 클럽 회원님들 월납 1,000, 900, 600, 600, 500, 300 당연히 잘하시는 분들인데 회사의 서포터도 그에 만족할 만큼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 드린다는 분이 대표님들과 그리고 우리 부대표님 세 분인데요. 이 사무실은 저보다는 직접 이 사무실에 사업을 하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이 소개시켜 주는 게 아마 더 맞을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 송희영 대표님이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희영입니다.
안진환 부대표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진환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김주민 지사장님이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김주민입니다.
자, 여기 사무실은 우리 송희영 대표님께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또 우리 김주민 지사장님께서 천안 사무실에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나 천안 아니라 대전에서도 조직 한번 더 만들어 보겠다 하셨는데 우리 송희영 대표님께서 흔쾌히 그러면은 내가 만들어 놓은 이 좋은 사무실 같이 써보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셔가지고 또 여기 사무실에서도 같이 활용하려고 합니다. 우리 송희영 대표님께서 사용하시는 거니까 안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우리 안진환 부대표님이 사무실에 대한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안내 드릴 겁니다. 같이 한번 이렇게 이동해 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사무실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시죠. 계단 조심하시고요. 11층 내리시게 되면 한국보험금융 SH글로벌 이렇게 돼 있죠? 네, 간판이 이렇게 예쁘게 돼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여기 보시면 보험회사는 이렇게 이제 실적들을 이렇게 공지를 합니다. 이쪽은 우리 신계약팀입니다. GA 쪽은 생보, 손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우리 매니저님들, 프로님들이라고 하죠. 근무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쪽 공간은 제가 여기 SH 카페 24시 이렇게 써놨는데 카페테리아입니다. 영업조직 FC님들께서 커피 한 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또 고객님 오시면 여기에서 미팅도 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고요. 저쪽 한번 보시게 되면 요 공간이 핫플레이트입니다. 제가 요 자리를 딱 놨을 때 저희 FC님들께서 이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저 밖에 전경을 보면서 자유롭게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저희가 자랑하는 공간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쪽 공간은요, 우리 원수사 설계 매니저님들이 지사의 FC님들을 영업 지원을 위해서 업무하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T룸입니다. 이 공간은 우리 FC님들이 고객님들과 프라이버시 측면에서 통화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요. 우리 FC님들이 제일 잘 활용하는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 전체적인 한번 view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11층과 12층은 약 500평 정도 사무실을 구축되어 있습니다. 본부 단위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본부장님들 그리고 FC님들 이렇게 일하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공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은 우리 내근들이 근무하는 곳인데요. 저희 한국보험 SH글로벌 사업 파트는 준본사 역할을 하는 곳으로 수수료 담당, 그리고 보증 담당, 채권 담당, 인사이촉, 또 우리 감사님, 저까지 사무하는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1층 다 소개했고요. 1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시죠. 계단 조심하고요. 네. 자, 이거 12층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것도 11층과 마찬가지로 각 본부 단위로 이렇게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랜드 본부 우리 진유지 본부장님이 근무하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마침 진유지 본부장님이 계시네요. 작년도에 제가 니콜한 본부장님인데요. 자, 그러면 진유지 본부장님, 저희 한국보험금융 SH글로벌을 선택하시는 분들한테 선배로서 딱 요것 때문에 선택하셔야 됩니다. 하나만 말씀해 주시다면.
고민도 없이 투명한 수수료 최고인 것 같아요. 대표님 믿고 가셔도 정말 저희 회사에서 성공할 수 있고 힘들게 일하는 저희들을 속이지 않는 투명한 수수료 제도 정말 믿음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지금 이 안에서 우리 미소본부 유혁중 본부장님이 열심히 우리 본부원들 교육을 하고 계신데요. 이곳에서 우리 본부장님들 미팅도 하고, 그리고 우리 본부원들하고 교육도 하고. 저 하늘을 한번 볼까요? 저 공간이 버튼을 누르면 지붕이 열리는 공간입니다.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버튼을 누르는데 오늘 뭐가 에러가 났네요. 이 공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간은 저희 SH글로벌이 정말로 자랑하는 공간이에요. 다른 지에 가도 이 공간은 있겠지만 저희 SH가 짧은 기간 동안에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투명한 수수료 제도라든지 투명한 시책 운영을 통해서 가능했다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매월 시책을 게시하는 공간입니다. 자, 이 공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은 저희 SH글로벌 전체를 총괄하고 계시는 송희영 대표님께서 근무하는 공간입니다. 대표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희는 이제 보험 대리점을 가지고 있지만 SH경영연구원이라는 중소기업청에 등록되어 있는 상담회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법인 영업 위주로 하다가 지금은 개인 영업 위주로 이제 전환시킨 대표적인 케이스이죠. 그리고 저희들이 여기 사무실로 이전하면서 현재 2018년도부터 이쪽 사무실로 이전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여기 임대 면적이 500평입니다. 저희 SH 글로벌 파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한 800여 명 정도 되는데 여기 대전 사무실에서 지금 활동하시는 분들은 한 80명 정도 돼요. 여기에 좌석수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170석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좋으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회사에서 같이 일할 수 있는 여건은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전국적으로 지금 한 30여 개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다 보니까 특화되어 있는 시장을 가지고 영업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제 본인의 역량에 맞게끔 저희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같이 매칭도 시켜주고 하는데, 지금 특화되어 있는 시장으로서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세무사 조직도 크게 있고요. 그리고 개인 영업 조직 중에서는 나름대로 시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뭐 DB 영업은 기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그 외적인 부분에서도 저희 회사에 대한 경쟁력이라고 보면은 이제 원수사에서 나오는 수수료 원장을 공개를 해요. 매월 초 되면은 이제 관리자분들한테 공개해서 정확하게 내가 어느 정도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지급률만 계산해 보시면 바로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시책에 대해서도 100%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법인 시책이라든지 다른 데서는 지급하지 않고 있는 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15차월 이후에는 납입 기간까지 수금 수수료라는 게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수수료와 마찬가지 개념으로 수수료 지급률과 동일한 조건으로 지금 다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와의 어떤 경쟁력이라고 보면은 이제 사무실에 대한 근무 환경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교육 환경, 그리고 수수료에 대한 부분, 시책에 대한 부분, 뭐 여러 가지로 다른 곳과 비교해 봤을 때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한 달 평균적으로 이 위촉되시는 분들이 30명에서 한 50명 이상은 지금 계속 유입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항상 보험은 시장이 포화 상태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제가 보험을 처음 시작할 때도 왜 그 시장에 들어가서 고생하려고 하느냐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보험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언제나 필요한 부분들이지 소멸되는 시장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언제 시작하든 간에 시장은 열려있는 상태고 내가 얼마만큼 열정을 가지고 일하느냐에 따라서 소득에 대해서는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그만큼 활동량을 늘려야 되고, 그러한 만큼 어떤 결과치에 도달할 수 있게끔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에 의해서 고객과의 유대관계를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봐요.
저희들이 이쪽으로 이사하게 된 것은 2018년도인데 그 전에는 유성 외곽 지역인 지족동에서 운영을 했었어요. 거기서 할 때는 이제 법인 영업만 하다 보니까 교통이 편리하고 일단 주차 공간이 여유 있는 곳으로 하려고 해서 그냥 그쪽으로 이전을 했었는데, 법인 영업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그때 잘못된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망해서 다시 시작한다고 해서 이쪽 사무실로 이전을 하게 된 거죠. 다 정리하고 5명 데리고 이쪽으로 왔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거든요.
다섯 분이서 500평 이 사무실로 먼저 오신 거예요?
5명이 맨 처음에는 250평을 얻었죠. 이제 11층만 얻어서 이쪽으로 왔을 때도 그 전 사무실보다는 규모도 컸었고 시설도 더 잘해가지고 사실 그때 큰 금액을 잘못돼가지고서 이쪽으로 오게 됐었는데, 부채도 많은 상태에서 어떻게 이런 사무실을 운영하려고 이렇게 모험을 하느냐. 막상 망했다고 해가지고서 더 작은 데로 가면은 정말 망한 것처럼 움츠러들기 때문에 일부러 크게 움직이려고 이쪽으로 오게 된 거죠. 그럴 때일수록 내 나름대로 심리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최면을 걸기 위해서 긍정적인 마인드 굉장히 많이 심어졌었고, 11층에서 12층 올라오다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걸 수도 없이 머릿속에 되새기면서 최면걸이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겁니다. 사람은 항상 외롭잖아요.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나름대로 루틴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새벽 5시면 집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출근하는 사람이 저예요. 아침에 나오면 일단 사우나 가서 명상의 시간 속에 1시간 정도 반신욕하면서 생활하고, 그러고 사무실에 출근하면은 보통 6시 반에서 7시가 돼요. 사무실에서 계속 활동하면서 전체적으로 점검 좀 할 거 있으면 하고 소통할 거 있으면 하고, 퇴근하면은 헬스장 가서 나름대로 체력 관리하면서 운동 열심히 하고, 그렇게 루틴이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생활하다 보니까 뭐 외롭다는 생각은 딱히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금년 내로 1000명 목표에 월납 5억 달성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그 이후에는 단계적인 사업 전략 세워서 최종적으로는 5,000명 정도까지 꿈은 꾸고 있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 있게끔 하려면 더 크게 보고 열심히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지금까지는 이렇게 소개하다 보니까 제가 진땀을 흘렸는데요. 이렇게 앉아서 하려니까 좀 마음은 편해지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보험금융 SH글로벌 사업파트 부대표를 맡고 있는 안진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리크루팅 조직 도입을 당연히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영업 관련 제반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지사를 소개하는 영상이니까 잠깐 자랑?
자랑이라고 만들 것 같고 저희 지사를 살짝 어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송영 대표님하고 사업 파트너로 일하게 되면서 출발 당시에 조직은 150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지난 2, 3년 동안에 조직이 눈부시게 성장을 해서 지금 현재는 800명 정도 함께 일을 하고 있고요. 2025년 12월이 되면 당연히 1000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최근에 이렇게 조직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이렇게 조직이 많이 도입되어 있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한마디로 요약을 해서 이렇게 답변합니다. 조직과 저희 회사와의 신뢰가 구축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영업조직은 신뢰를 먹고 사는 조직이라고 하죠. 신뢰라는 단어 속에는 저희 SH글로벌이 자랑하는 여러 가지 속뜻이 담겨져 있어요. 첫 번째, 투명한 승급제도입니다. 지점장이라든지 본부장이라든지 지사장으로 커리어 패스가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서 투명한 수수료 시스템입니다. 우리 FC님들, 조직들이 본인의 급여를 예측 가능하게 관리가 가능하고요. 세 번째로서 원수사와 똑같은 환수제도 운영입니다. 원수자와 똑같은 환수제도를 통해서 우리 FC님들의 불만을 원천적으로 없앨 수 있었고요. 그 네 번째로서 투명한 시책 운영입니다. 투명한 시책 운영은 우리 FC님들이 대단히 만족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로서 신인 도입에 대한 우수한 정착 시스템입니다. 저희 본부에는 전국에 많은 지사장님들, 본부장님들이 계신데요. 전문 분야를 서로 협업을 통해서 신인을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프리카 TV라고 하죠. 요즘은 숲이라고 하는데 실시간으로 아침 교육을 송출하고 있음으로써 때로는 사정 때문에 아침 교육을 참석하다 못하는 우리 FC님들이 본인의 자택이 됐든 현재 위치한 곳에서 아침 방송을 시청함으로써 하루도 거르지 않고 교육을 참여할 수 있다는 부분이 최고의 어떤 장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신뢰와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FC님들이 소득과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그리고 투명하게 운영되기 때문에 저희 조직이 잘 도입이 되고 있고, 한번 도입된 조직은 탈락이 없는 그러한 연결고리로 이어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저희 SH글로벌 사업 파트를 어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 말씀 드린다면, 저희 SH글로벌 산하 지사는 전국 8도에, 제주도를 뺀 전국 8도에 포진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어떤 성공적인 변화를 고려하고 있으신 분이 있다면 저희 SH글로벌 파트를 노크해 주세요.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 그냥 끝나 이제. 나 못해 이제.
보험 영업 시작을 아, 저분이 오케이 했으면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설계사들도 다 오케이다.